안녕하세요, 닥터 썰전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썰전입니다. 자, 오늘 나눠볼 이야기는 이제 저희의 첫 경험이에요. 네이버 녹색창에 쳐보면
되게 그 네모난 창이 되게 잘 나온다.
네모난
항상 네모난 쪽에 쳐보나봐.
네이버 거의 진짜 신봉자인 것 같아, 신봉자.
네이버로 재미를 많이 봐갖고 살짝 팔았죠.
네이버 주식 샀니?
지금은 팔았는데 아무튼
너네 첫 경험은 언젠데 근데?
첫 경험?
저는 지금 와이프랑 처음 한 게 언제였더라?
지금 많이 불안하네.
자, 그래서 아무튼 각설하고 이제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런 첫 경험이 아니라 처음으로 집도한 수술들에 대해서 혹은 추억을 좀 공유를 해보려고 하는데,
근데 뭐 구독자분들이 이제 우리가 의사라서 첫 집도, 이제 구독자분들은 보통 일반적인 회사 생활이나 그런 거 하면 첫 출근 아니면 뭐 처음 내가 맡은 첫 뭐 어떤 일들 이런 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어떻게 보면 보시면 될 것
프로젝트. 응.
그쵸.
같아요.
첫 수술 언제 해봤어요? 본인이 집도한?
사실 근데
그냥 집도라는 게 또 이제 여기서 정확하게 해야 될 게 내 이름을 걸고 하느냐 아니면 교수님이 좀 시켜주면서 내가 처음 시작을 하느냐, 그게 조금 달라.
응.
저는 근데 제 이름 걸고 한 수술이 몇 개 안 될 거예요, 사실. 왜냐면은 레지던트 때는 보통 자기 이름으로 당연히 못하고, 근데 이제 군대 있을 때는 당연히 다 제 이름으로 걸고 했었고.
너 군대에서 했을 애들 다 괜찮니?
군대에 있던 사람이요?
<laughs> 말이 좀 흐린다.
아, 되게 궁금했어요, 저도. 아, 사실
나도 사실 궁금해. 왜냐면 우리가 그 허리편을 보시면 다들 물어봐요, 저한테. 야, 이거 대본 있는 거지? 대본 있는 거지? 신경외과 선생님 그 대본 있는 거 맞지?
대본 없어요.
저희는 대본은 없습니다.
아니, 대본 없어요. 근데 지금 디스크 환자를 위주로 보진 않잖아요, 사실. 지금.
디스크 환자를 위주로 보지는 않지만 디스크 환자를 많이 봐.
저는 이제 군대에서 이제 바짝 봤던 게 제일 많기 때문에 그런데, 하여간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첫집도는 제 이름 걸고 했던 첫 수술은 의외로 또 discectomy였네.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이제 왔는데
레지던트 때 이게 하고 나서 내 이름을 걸고 바로 군대에서 할 때는 되게 후달렸을 건데.
엄청 들려요. 그래가지고 사실 그때 무슨 생각했냐면요, 전날 이제 엄청 검색하고 막 유튜브도 보고 이제 그거 수술해본 선생님들한테 막 전화도 다 하고 막 이러지.
그죠?
왜냐면 본 건 많은데 실제로 해본 적은 없으니까 약간 좀 그렇게 되잖아.
응.
구독자 여러분, 좀 미안한 이야기이기도 한데 의사들도 좀 새로운 수술을 하거나 내가 조금 아리까리한 수술을 할 때는 유튜브로 엄청 찾아봐요.
아, 왜냐면 진짜 대가들의 수술들이 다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왜냐하면 대가들의 수술들이 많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막상 당일이 되니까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아, 교통사고 나서 병원 안 갔으면 좋겠, 약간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다행히 수술 자체는 어떻게 했냐면은 수술 다 해본 애들이랑 같이 들어가니까 마음이 편해.
아,
이제 아산병원에 있을 때는 어떤 거였냐면은, 내 이름 걸고 이제 교수님이 수술을 하려고 했던 환자인데 날짜 잡았는데 뭔가 랩이 안 좋아져가지고 delay가 됐어.
이름 걸고 한 거?
수술방은 비어있는데 교수님이 그날 휴가인 거야. 그래가지고 교수님이 환자한테 직접 얘기했어. 어쨌든 간에 내 이름을 걸고 처음 하는 종양 수술이니까 좀 이제 후달리긴 후달리죠.
의미는 있었나요?
그래도. 왜냐면 되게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저희 이제 성형외과는 보통 이제 말씀하신 레지던트 때는 보통 이제 교수님 수술을 이제 보조를 하다가
사실 성형외과는 그런 말 하잖아. 4년 동안 꼬매는 거 배우고 나온다고.
<laughs> 네.
그 정도로, 왜냐면 큰 대학병원들은 재건이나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사실 완전 새로운 세계에 네가 발을 들이게 되는 거잖아.
뭐 어찌 보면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전문의를 따고 이제 로컬 병원이라고 하죠. 뭐 강남 이런 데 취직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딱 봐도 어려 보이고 하잖아요. 사실 그리고 경험도 없고 하니까 환자가 일단 안 와요. 동기 카톡방 같은데 누가 딱 뛰는 거야. 나 내 눈 처음으로 한다. 내일보다 코 처음으로 한다. 이러면 이제 다들 술렁술렁 거려. 그리고 이제 그걸 보통 저희 표현은 이제 이와이라고 해요. 이와이.
여기 와서 처음 알았어.
그걸 찾아보니까 이와이가 이제 일본어로
일본 표현이더라고.
그렇지, 일본.
축하한다? 처음으로 내가 어떤 내 이름을 걸고 집도를 하거나 수술한 거에 대한 그 축하의 의미를 담는 뭐 일본, 그러니까 옛날에 뭐 잔재인 것 같기는 한데.
맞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막 그 이와이 뭐 어쨌든 간에 첫 집도를 개시하면 막 수술방에 피자 쏘고 막 이런
아, 맞아.
그치.
응.
경우들도 있었어요. 뭐가 첫 수술이었어요?
아, 난 그때 레지던트 때 무릎 수술을 이제 처음 이제 교수님이 옆에서 보면서 같이 해주는 게 있어. 무릎 수술 처음 해본다고 해서 그 이와이 턱을 쏘고 그때 쓰였던 칼, 날을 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맞아. 그렇게 해주는 과도
아,
개까지 해가지고 사해가지고
있더라.
그런 것도
우리 간호사분들이 선물로 해줬거든, 배처럼.
폐처럼.
그거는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이와이는 아닌데 왜 내 이름을 걸고 한 건 아닌데.
쓰리생에서도 보면은 처음으로 이걸 EVD 하는 게 있거든요.
아.
이렇게 카테터 하나 넣는 거. 그러니까 그것도 내가 봤을 때는 일종의 사실 이와이긴 하지. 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렇지? 그래서 니는 그거 언제 했는데?
저는 그래서 이제 낙담에 있으니까 이제 친한 실장이 내가 앞으로 쌍꺼풀은 눈 감고 다 하게 해주겠다고 다 잡아주겠다고 해갖고 갑자기 쌍꺼풀 상담이 있다고 들어가라는 거예요.
야, 그래서 우리 지금 직원이 너한테 쌍꺼풀하고 좀 난리야.
그런데 환자랑 보호자 얘기를 했나 봐요. 아, 저 원장님 너무 어리고 좀 젊어 보이는 경험이 있는 거 맞냐? 그러니까 이제 우리 실장님이 아, 우리 이 원장님 벌써 애가 둘이고 쌍꺼풀 눈 감고도 한다고. 그러면서 이제 결국은 수술 잡았어요. 근데 이게 다들 비슷한 경험이실 것 같은데 남들이 수술하는 게 보면은 되게 쉬워 보여요. 그래갖고 이제 저도 이제 수술 잡혀갖고 아까 말한 것처럼 유튜브도 찾아보고 막 책도 엄청 열심히 보고 또 수술 전날에는 밤새 계속 수술 여러 번 돌려요.
아, 이미지 트레이닝이네.
섀도우 계속 돌리고 수술 날이 됐어요.
이미지 트레이닝.
어찌어찌 겨우 이제 끝냈죠. 끝내고 이제 그 환자분을 6개월 뒤에 재수술을 해줬지.
아, 그 사이에 많은 환자들이 거쳐왔겠네, 근데.
<laughs> 6개월 뒤에. 아, 그치.
아, 지금 보고 계시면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때는 진짜 손도 떨리고, 막 너무 힘들더라고요.
사실 의사들의 딜레마가 뭐냐면은 다들 경험 있는 의사를 찾아요. 약간 이런 거랑 회사에서 다 경력직만 뽑으면 도대체 신입사원 어디 가서 일을 하냐? 약간 이런 거랑 비슷해요. 근데 이해는 가요. 사실 왜냐면은 몸을 누군가한테 맡겨야 되는데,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그런 제도가 없잖아요.
그치, 내 몸을 맡기고 있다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나 첫 집도다라는 거를 동의서를 받아요, 환자한테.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없어.
아, 진짜?
도망가잖아, 그러면은. 근데 외국은 단서를 붙이지. 교수가 함께 들어가서 얘한테 첫 집도를 마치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교수가 하는 거랑 다르지 않다라는 거를 안심을 시켜주고 동의서를 받아.
어차피 우리가 대학병원이란 거는 수련병원이기 때문에 교육기관이기 때문에 하는 건 상관이 없거든.
교육기관이고.
네가 그 말에서 내가 떠오른 게 있는데, 응급실 딱 왔다. 소위 말해서 약간 이주가리가 났다.
아, <laughs> 뒤주가리.
심하게 다쳤다. 여기서 좀 빡시다. 그럼 이제 가서 이런 말을 하지. 아, 제가 처음이지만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다고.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laughs> 그렇게 이제 너무 힘드니까 이제 그 수준부터가 막 5시간 6시간 하면 그런 건 힘드니까 그렇게 하는데, 나는 사실 첫 집도가 교수로 첫 집도를 했어.
아, 아, 빡세네.
그럼 이제 막 레지던트 들어오지. <laughs> 그럼 이제 옆에 간호사들 있지 막. 그날 이제 교수잖아. 하필 서울백병원이랑 우리는 완전 어떻게 보면 파가 달라. 완전 나는 소림사가
적진에 뛰어들어가지고 보여주는 거야.
딴 데 가가지고 수술을 하는 거랑 또 똑같아요.
아, 소림사 무당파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시전하는 거네, 약간.
수술하는데 그게 이제 완전 수술 기법이 달라. 같은 수술인데도.
그렇게 차이가 나요?
처음에 또 하필 이제 무지외반증을 하는데 엄청 후달리지 사실. 내가 누구가 내 뒤에 커버 없이 처음 이제 나가는데 또 하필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자리에서 <laughs> 수술을 하다 보니까 그거 자체가 후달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또 막 레지던트 애들한테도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요.
아랫사람들이 있는데.
막 이렇게 이제 알려주고 있는데 사실 뭘 알겠냐 내가. 이제 막 <laughs> 펠로우하고 막 나가서 막 하는데, 그래서 그때 막 첫집도 할 때 수술에 대한 실제적 술기의 후달림보다는 남의 집 가서 수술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 그런 느낌이 좀 후달렸어.
남의 집에서 빨리 나오셨던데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저를 포함한 여기 계신 선생님들도 이게 처음 할 때는 뭐 조금 어설프기도 했었을 거고 뭐 100% 만족을 못했던 경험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저희를 포함한 의사들이든 혹은 이제 아까 처음에 우리 창현이 형이 말한 것처럼 뭐 어떤 뭐 직종에 계신 분들이든 자기가 맡은 뭐 첫 출근이든 뭐 어떤 위치에 처음으로 맡는 프로젝트든 하게 될 것들은 뭐 많이 기억에 남을 수도 있고 뭐 아쉬움도 많이 있고 그럴 텐데 사실 그때만큼 떨리지는 않을 거예요. 뭐 그 말이 뭐 지금은 편하게 한다는 얘기는 아니고 항상
저는 지금 discectomy 하라 그러면 아마 더 떨릴 거예요. <laughs> 더 떨릴 것 같아.
그러니까 당연히 처음 때보다는 좀 긴장도 당연히 덜할 거고 경험도 많이 쌓였고, 근데 단 이 말이 대충 하는 얘기는 당연히 아닐 거예요. 항상 뭐 진지하게 열심히 하고 계속 노력을 하다 보면은 어느 경지에 올라서 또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우리 닥터 썰전도 첫 녹화 때 기억나세요?
첫 녹화했던 것 중에 지금 나간 게 뭐였지?
케토제닉, 프로포폴 두 개 나오고.
프로포폴이랑 케토제닉이랑.
50% 건졌네.
그래서 아무튼 저희 닥터썰전도 이런 첫 녹화 때를 기억하면서 더욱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도 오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닥터하세요!
닥설하세요!